안녕하세요. 화학자 장홍재입니다. 학문의 종류이자 대학교 전공에 비슷한 이름을 갖고 있는 두 학과, 화학과 화학공학과에 대한 핵심만 짚는 비교입니다. 인생에서 중요한 선택은 수없이 많지만 성인이 되는 시기 가장 큰 고민은 역시 대학교 진학 여부와 전공 분야 선택일 겁니다. 전공 선택은 중고등학교 때 전학 가듯 마음대로 바꿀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이제껏 공부한 모든 걸 뒤로하고 새로운 공부를 처음부터 해야 하기 때문에 쉽사리 결정하기 어렵기도 합니다. 화학과 화학공학은 비슷한 명칭을 가지고 있기도 하고 실제로 배우는 내용의 깊이나 범위는 다르지만 같은 명칭의 과목들도 몇 가지 포함되어 있어서 그나마 전공 변경, 곧 전과가 흔히 일어나는 분야들입니다. 실제로는 이 둘 중 화학에서 화공으로 옮겨가는 경우가 압도적으로 많지만 말이죠. 화학과 화학공학의 차이는 중고등학생 때 알아둬야 합니다. 특히 둘 중 한 곳에 관심이 있다면 말이죠. 저는 화학과에서 꽤 오랜 기간 동안 입시 업무 전반에서 활동한 경험이 있고요. 그동안 해마다 꼭 본 경우가 화학과 화학공학에 대해 정확히 구분하지 못하고 전혀 관련 없거나 오히려 맞지 않은 학생들이 헷갈려서 잘못 지원하는 경우입니다. 화학과 화학공학 모두 화학이라는 단어가 들어가는 만큼 주된 대상이 같을 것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상상하는 이미지로 화학은 매우 이론적이고 새로운 근본에 대한 연구라고 연상되고 화학공학, 줄여서 화공은 공학적인 기술과 연계된 실용적이고 생산적인 분야라고 생각합니다. 맞는 이야기입니다. 화학은 이학 계열, 즉 자연과학 분야에 속해 세상의 기본적이고 핵심적인 원리에 대해 탐구하는 학문이며, 화공은 공학 계열로 산업 발달과 생활 편의, 이들과 직접 연관된 실용적인 기술입니다. 학문 분야, 기술 분야, 어느 전공이 더 경제적인 이득이 많을지 바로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후에도 이야기하겠지만 현대사회에서는 화학과 화공이 대학생 수준을 벗어나면 크게 동떨어지지 않은 교집합 관계입니다. 하지만 무슨 일이든 단계를 밟아야 하는 만큼 이 둘 중 어느 학과가 나와 어울릴지 구분하는 가장 간단한 방법을 소개합니다. 화학이나 화공이나 모두 이과입니다. 특히 최근 스팀이라 불리는 과학, 기술, 공학, 인문예술, 수학에 포함된다 볼 수 있죠. 중고등학교 때 배우는 자연과학의 세부 분야들을 나열한다면 수학, 물리, 화학, 생물, 지구과학으로 구분됩니다. 수학은 자연과학이 아니라 형식과학이다 라고 반대하신다면 여러분 의견이 다 맞습니다. 저는 일반적으로 우리나라에서 자연과학 대학으로 분류되는 기준으로 나열했습니다. 이 중 화학을 좋아하고 잘하고 더 깊이 공부하고 싶은 학생들은 화학이 너무 재밌지만 주위 어른들이나 선배들이 화학보다는 화공이 취업이 잘 되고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다라고 조언해서 비슷하지 않겠냐 하는 생각으로 고민합니다. 하지만 화학을 좋아하고 잘하고 공부하고 싶다면 무조건 화학과입니다. 다른 선택은 전혀 없습니다.
화공과인 경우에는 화학을 잘 못하고 별 관심 없어도 됩니다. 오히려 수학과 물리에 거부감이 없고 즐기며 재능이 있다 생각한 학생들이 화공과 공부에 더 맞습니다. 화학과인 제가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이유는 많은 화공과 교수님들과 입시 등의 업무로 심사 기준을 조율하는 과정에서 끝없이 들었기 때문이죠. 생물과 지구과학은 잘하면 좋고 아니어도 별 상관없습니다. 관련된 영역이 일부여서 필요한 만큼만 공부해도 전혀 부족하지 않습니다. 다시 강조하지만 이 모든 것들은 대학생 수준까지를 의미합니다. 이후 신약 개발이나 유전자 치료, 지질화학 등의 분야를 더 깊이 공부하고 싶다면 생물과 지구과학도 필수가 되겠죠. 화학과 화공의 차이는 개설되는 과목과 분야들만 살펴봐도 드러납니다. 화학과는 유기화학, 무기화학, 분석화학과 같은 이런 과목들이 주를 이룹니다. 과목이 아니라 그냥 세부 분야들을 써둔 것이 아닌가 싶으실 수 있지만 이 뒤에 일, 이, 삼 등이 붙으면 그냥 과목명이 됩니다. 화학과는 화학이라는 말로 끝나는 결국 정말 화학만이 핵심입니다. 자연과학이니까요. 화공과는 조금 더 다채로운 과목들로 나뉩니다. 공정제어나 공정설계, 공업화학과, 화공양론 등 공학이나 공업, 공정이라는 단어가 따라붙는 경우가 많습니다. 공학 분야인 것을 정말 확실히 알 수가 있죠. 물론 일반화학이나 유기화학도 필요상 공부하긴 하지만 핵심은 물리와 수학입니다. 자연과학과 공학 분야 분들은 서로 자신의 분야를 더 높게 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자연과학이 공학에 비해 깊이 있고 근본적인 참 학문이며 공학은 자연과학의 결과물을 응용할 뿐이다 라는 이야기나 공학은 실용성과 경제성이 있는 현대사회의 핵심 분야고 자연과학은 고리타분하며 사실상 실제 쓰임새는 없는 탁상공론이란 이야기, 당연히 둘 다 말도 안 되는 과장입니다. 화학과 화공의 관계와 왜 둘 모두 필요한지 대놓고 직관적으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가장 근본적인 과일인 사과를 생각해보죠. 사과가 필요하다고 아무 데서나 구할 수는 없습니다. 찾아 헤매다 운 좋게 자생하는 사과나무에서 사과를 발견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고대 시대입니다. 지구에 존재하는 자원과 물질은 그 자체로 얻어져 쓰여야만 했고 이를 지속적으로 얻을 수 있는가의 차이가 문명의 발달과 멸망과 연결됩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사과를 재배하기 시작합니다. 단순히 사과나무를 길러 주기적으로 사과를 얻기도 하고 이와 관련된 병충해나 농작법, 비료 등 더욱 체계적이고 효율적인 기술이 발생합니다. 바로 화학이 작용하는 것이죠. 심지어 사과라는 물질을 만들고 변형시키는 더욱 쓰기 좋고 유용한 형태로 개량하는 과학적 기술을 발견해서 사과라는 단어가 붙은 여러 재료들을 탄생시킵니다. 이들은 이 자체로도 쓸모있고 더 이상 변형되지 않아도 인간이 살아가는데 아무 문제 없습니다. 오히려 충분했습니다. 사과를 이용해 새로운 쓰임새를 찾아내기도 합니다. 사과 식초가 대표적인 예가 되겠습니다.
사과라는 물질로 식초라는 새로운 물질을 만들 수 있는 기술이 개발되면 그 외에 다른 재료들에게도 적용을 시작하죠. 가능 여부를 확인하며 특성을 분석한 결과 포도 식초에서 시작해서 이런 것이 있나 싶을 오렌지 식초나 자두 식초, 바나나 식초 등 끝없이 새로운 가능성이 생겨납니다. 사과라는 재료의 사용은 계속 발전합니다. 사과 주스나 케이크, 파이, 잼, 심지어 튀김까지 화학은 하나의 재료의 특성을 끝없이 파헤쳐서 더 새로운 결과물을 만들어냅니다. 흔히 하나의 결과에서 수많은 응용을 만드는 것이 공학이라 생각하지만 아닙니다. 모두 화학의 영역입니다. 공학이 급격히 발달하는 것은 산업혁명이 시작되고 물품에 대한 수요가 급증하는 순간부터였습니다. 화학이라는 방식만으로도 이전까지의 수요를 모두 채울 수가 있었지만 이제는 불가능해진 것이죠. 더 빠르고 효과적이고 체계적으로 이제까지의 화학 반응을 최적화해야 하는 겁니다. 단순히 하나 끓이던 라면을 열 개 끓인다고 모든 것을 열 배로 늘리면 되겠구나 생각할 수도 있고 많은 경우 그렇기도 합니다. 하지만 라면 만 개나 십만 개를 끓여 공급해야 한다면 더 이상 가정에서 개인의 힘으로는 불가능하죠. 재료나 물의 양도 이전과 달라집니다. 이 모든 것을 계산하고 최적화하는 과정에서 수학과 물리가 중요합니다. 라면을 끓인다는 화학적 과정에 대해서는 굳이 깊이 연구할 필요 없습니다. 이미 화학자들이 작은 규모이긴 해도 단서들을 다 찾아냈으니까요. 단서들을 모으고 조합하고 결과를 찾아 끓는 물의 유체역학이나 열역학 등 온갖 인자들을 도입해서 실제 생산이 가능해야만 합니다. 화공의 핵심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이를 깊이가 없다고 말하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 사천 년 전 많은 노력을 두고 파피루스를 만들어서 글자를 기록해두는 것에 비해서 현대의 휘발성 인터넷이 깊이가 없다라고 말하는 것과 전혀 다를 게 없는 것이죠. 효율적 공정과 실제적인 활용은 현대사회에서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산업의 구조를 다음과 같이 일 차, 이 차, 삼 차로 나누기도 하죠. 여기 대입한다면 물질과 재료의 기본 영역에 관련된 화학은 일 차 학문일 것이고 새로운 형태로 실용적인 가공이 이루어진 화공은 이 차 학문일 것입니다. 물론 원재료가 없다면 수입해서 이 차 산업만으로 운영 가능한 현실과는 다르게 일 차 산업인 화학이 없다면 이 차 산업인 화공의 한계는 금방 오게 되고 또 이 차 산업인 화공이 없다면 일 차 산업인 화학의 파급력은 아주 좁은 영역에 한정됩니다. 대표적인 예로 과산화수소를 생각해보죠. 과산화수소는 상처 부위 소독에 사용되는 것이 우리가 떠올리는 예시지만 쓰임새에 대해서는 계속 개량되어서 표백제나 야광봉 등 여러 분야에서 쓰입니다. 실제로 엄청난 생산량이 요구되는 유용한 물질이기도 합니다. 그 엄청난 생산량을 충족하기 위해서는 공학적인 설계와 도입이 필수적이죠. 화학에서 과산화수소의 특성과 쓰임새를 확립하지 못했다면 공정 도입이 필요 없는 저가치 물질로 끝납니다. 그리고 화공이 생산을 구현하지 못하면 초고가에 거래되는 저효용 물질로 끝나게 되는 것이죠.
이제는 전문 영역으로 갈수록 두 분야의 벽이 허물어져 있습니다. 화학자들이 자신의 발견의 쓰임새를 홍보하며 생산의 최적화를 요구하는 것도, 화공학자들이 자신의 기술에 적합한 화학적 원리를 제공받길 기대하는 것도 시간 낭비입니다. 화학자들도 화공을 하고 화공학자들도 화학을 합니다. 와인 양조장의 포도를 구입해야만 만들 수 있는 것이 아니죠. 자신의 밭과 공정, 기술 노하우로 실제 대량 생산까지 이뤄냅니다. 현재 학문 구조가 이와 같습니다. 아쉬운 게 있다면 직접 하면 됩니다. 과거의 그 어느 순간보다도 정보와 지식을 얻기 쉬운 시대이기 때문이죠. 대학교를 졸업하고 취업을 한다면 역시나 전자화공기계의 과거 삼 대 전공이 빠지지 않습니다. 물론 지금은 많이 약해졌고 소프트웨어나 컴퓨터 사이언스가 취업의 새로운 강자로 떠올랐습니다. 취업이나 평균 임금 모두 공학 계열이 좋습니다. 누구나 아는 사실이고 굳이 숨길 이유도 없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흔히 우리가 대기업을 선호하듯 어느 회사로 주로 취업하는가에서 달라진 결과입니다. 우리나라 산업 구조 자체가 원자재 가공과 생산을 통한 이 차적인 산업에 중점을 두고 있으니까요. 이 차이는 대학원 과정을 거친 석사 및 박사학위자가 되면 거의 사라집니다. 정말 솔직하게 보는 대학원의 장점은 무엇인가 궁금하시다면 다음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